오늘 밤 당신의 혈관이 막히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혈압이 오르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하지만 단 하나의 조합만 알아도 이 모든 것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. 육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진실, 마늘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열 배로 증가하는 놀라운 슈퍼 조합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마늘의 효능은 알고 계시지만 정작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계십니다. 단순히 요리에 넣어 먹는 것만으로는 마늘이 가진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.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 대 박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고혈압과 당뇨로 고생하시던 분이었는데 특별한 마늘 조합을 알려드린 후 석 달 만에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. 바로 그 비밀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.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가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. 첫 번째 슈퍼 조합은 마늘과 꿀입니다. 많은 분들이 놀라실 텐데 이 조합이야말로 자연이 주는 최고의 항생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마늘의 알리신 성분과 꿀의 플라보노이드가 만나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. 항균 작용이 일반 마늘의 열 배 이상 강해지고 면역력 증진 효과도 극대화됩니다. 실제로 제가 만난 오십 대 직장인 김 씨의 경우 잦은 감기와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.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 생활로 면역력이 바닥까지 떨어진 상태였죠. 마늘 꿀 조합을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씩 드시도록 했더니 한 달 만에 감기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. 동양의학에서는 마늘을 대산이라고 부르며 양기를 보충하는 약재로 사용해왔고, 서양의학에서도 마늘의 항균 효과는 이미 입증된 사실입니다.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생마늘 세 알을 곱게 다져서 순수한 꿀 두 큰술과 섞어주세요. 하루 한 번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씩 드시면 됩니다. 단 위장이 약한 분들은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
일주일만 꾸준히 드셔보세요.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두 번째 조합은 마늘과 생강입니다. 이 두 식재료가 만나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. 마늘의 알리신과 생강의 진저롤이 합쳐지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점성을 낮춰 혈액순환을 극적으로 개선시킵니다. 육십 대 주부 이 씨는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. 여름에도 손발이 차가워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고 계셨죠. 마늘 생강차를 꾸준히 드시도록 권했더니 두 달 만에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. 한방에서는 마늘과 생강을 모두 온성식품으로 분류하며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최고의 조합으로 여겨왔습니다. 마늘 생강차 만들기도 어렵지 않습니다. 생마늘 두 알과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 끓는 물에 넣고 십 분간 우려내세요. 하루 두 번 식후에 따뜻하게 드시면 됩니다. 매운맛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꿀을 조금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. 꾸준히 드시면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까지 개선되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마늘과 레몬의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특히 콜레스테롤 관리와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마늘의 황화합물과 레몬의 구연산이 만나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사십 대 회사원 최 씨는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와 걱정이 많으셨습니다. 약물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자연요법을 시도해 보고 싶다고 하셔서 마늘 레몬 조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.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사십 이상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마늘과 레몬의 조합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. 마늘 레몬 우린 물 만들기는 다음과 같습니다. 생마늘 다섯 알과 레몬 한 개를 깨끗이 씻어 얇게 썰어주세요. 찬물 일 리터에 넣고 하룻밤 우려낸 후 아침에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.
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조합은 마늘과 올리브오일입니다. 이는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기도 한데 항염 효과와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되는 조합입니다. 마늘의 알리신이 올리브오일의 불포화 지방산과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크게 높아지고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던 육십 대 한 씨의 경우 관절 통증 때문에 걷기조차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우린 오일을 매일 사용하도록 권했더니 두 달 후부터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. 지중해 연안 지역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마늘과 올리브오일 조합의 일상적 섭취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생마늘 열 알 정도를 얇게 썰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이백 밀리리터에 담가 일주일 정도 우려내세요. 이렇게 만든 마늘 올리브오일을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요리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하루 한두 큰술 정도면 충분합니다. 다섯 번째는 마늘과 토마토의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특히 남성분들의 전립선 건강과 여성분들의 유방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마늘의 셀레늄이 만나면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합니다. 오십 대 남성 박 씨는 전립선 비대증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 수술을 고려하고 계셨는데 먼저 식이요법을 시도해 보자고 제안드렸습니다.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조리한 요리를 꾸준히 드시도록 했더니 육 개월 후 전립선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. 이탈리아를 비롯한 지중해 연안 국가들의 전립선암 발생률이 낮은 이유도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는 식습관과 무관하지 않습니다. 조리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방울토마토 십 개 정도와 마늘 세 알을 올리브오일에 볶아주세요. 토마토가 으깨지면서 마늘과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파스타 소스로 활용하거나 그대로 반찬으로 드셔도 좋습니다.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시면 건강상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여섯 번째는 마늘과 양파의 조합입니다. 둘 다 같은 백합과 식물이지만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놀랍도록 증가합니다. 마늘의 알리신과 양파의 케르세틴이 만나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당뇨병 전단계 진단을 받은 오십 대 여성 정 씨의 경우 공복 혈당이 일백십 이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마늘 양파 볶음을 매일 한 접시씩 드시도록 권했더니 석 달 만에 공복 혈당이 구십 대로 떨어졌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마늘과 양파를 모두 기를 순환시키고 습담을 제거하는 식품으로 분류하며 당뇨 관리에 효과적인 조합으로 여겨왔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. 양파 한 개와 마늘 다섯 알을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노릇하게 볶아주세요. 소금, 후추로 간을 맞춰 반찬으로 드시거나 다른 요리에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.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하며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일곱 번째는 마늘과 브로콜리의 조합입니다. 이 두 식재료가 만나면 해독 효과와 간 건강 증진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마늘의 황화합물과 브로콜리의 글루코시놀레이트가 결합하면 간의 해독 효소 활성을 크게 높여줍니다. 술을 자주 드시는 사십 대 직장인 김 씨는 간 수치가 계속 높게 나와 고민이었습니다. 금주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마늘 브로콜리 조합을 꾸준히 섭취하도록 권했더니 두 달 후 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. 현대 영양학에서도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와 마늘의 조합이 간 해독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. 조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브로콜리 한 송이를 작게 나누고 마늘 네 알을 다져서 함께 볶아주세요. 브로콜리가 너무 익지 않도록 주의하며 아삭한 식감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주일에 네 번 이상 드시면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여덟 번째는 마늘과 현미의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특히 변비 해소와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현미의 식이섬유와 마늘의 프리바이오틱스가 만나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. 만성 변비로 고생하던 육십 대 여성 송 씨의 경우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배변을 하지 못해 복부 팽만감과 소화불량에 시달리셨습니다. 마늘을 넣은 현미밥을 꾸준히 드시도록 했더니 한 달 만에 매일 규칙적으로 배변을 하게 되었습니다. 동양의학에서는 마늘이 대장의 기운을 북돋우고 현미가 위장을 편안하게 한다고 여겨 두 식재료의 조합을 소화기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추천해 왔습니다. 현미 마늘밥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. 현미를 씻어서 불린 후 다진 마늘 두 큰술을 넣고 함께 밥을 지어주세요. 마늘 향이 은은하게 배어든 현미밥을 드시면 됩니다. 매일 한 끼씩은 이 밥으로 드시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소화 기능이 개선될 것입니다. 아홉 번째는 마늘과 시금치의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빈혈 예방과 혈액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. 시금치 철분과 마늘의 비타민 씨가 만나면 철분 흡수율이 크게 향상되고 혈액 생성 능력이 증가합니다. 빈혈로 고생하던 삼십 대 여성 최 씨는 항상 어지럼증과 피로감에 시달렸습니다. 철분 보충제를 복용해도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는데 마늘과 시금치를 함께 조리해서 드시도록 했더니 두 달 만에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습니다. 한방에서는 시금치를 혈을 보하는 식품으로, 마늘을 기를 돋우는 식품으로 분류하여 두 식재료의 조합을 빈혈 치료에 활용해 왔습니다. 마늘 시금치 볶음은 간단합니다. 시금치 한 단을 깨끗이 씻어 데친 후 물기를 짜고 다진 마늘과 함께 참기름에 볶아주세요. 마지막에 깨소금을 뿌려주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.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시면 빈혈 예방과 혈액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마늘과 견과류의 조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특히 호두와 아몬드가 마늘과 만나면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
마늘의 알리신이 견과류의 오메가삼 지방산과 만나면 뇌혈관을 확장시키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기억력 저하를 호소하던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은 최근 들어 자꾸 깜빡하는 일이 많아져 치매를 걱정하고 계셨습니다. 마늘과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도록 권했더니 석 달 후부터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. 현대 신경과학에서도 마늘의 항산화 성분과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이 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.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. 생마늘 하나를 다져서 견과류 한 줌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. 호두, 아몬드, 땅콩 등 어떤 견과류든 상관없으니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하루에 한 번 간식처럼 드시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십 가지 마늘 슈퍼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 모든 조합들은 제가 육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직접 확인한 효과들입니다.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. 하루 이틀 먹는다고 해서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한 달, 두 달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. 하루에 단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. 마늘 하나를 다지고 함께 먹을 식재료 하나를 준비하는 것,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삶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도 이 놀라운 마늘 슈퍼 조합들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마늘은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